자, 244쪽에 대단원 스스로 마무리하기. 스스로 마무리하셔야 되는데. 응? 잘 보게. <laughs> 자, 다음 그림의 삼각형 ABC하고 DFE가 닮음이래. 자, ABC와 DFE의 닮음비는 길이의 비 16대 10이지? 4로 나누면 4, 4, 16, 4, 3, 10이네. 자, 각 A의 크기는 어떻게 돼? 각 A의 크기는 뭐하고 그냥 각 D하고 똑같지? 60, 40이니까 각 D는 뭐 몇 도겠어? 80도. 그지? 자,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DFE가 닮음이 되기 위하여 한 가지 조건이 추가돼야 된대. 자, 여러분 여기 닮음은 뭐 있습니까? SSS, SAS, AA 닮음이 있지? 자, 일단은 여러분 여기 봐봅시다. 여기가 45고 여기가 75면 이 각도는 몇 도 되는 거지? 60이야. 그리고 여기 대응하는 거 잘 봅시다. 이때 헷갈리지 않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놔. D, F, E. 여기가 지금 60도라고 나왔고 여기가 9라고 나왔지? 이제 조건이 하나씩 더 있어야 된다는데. 해봐봐. 각 D가 75다. 각 D가 75면 무슨 닮음이냐? AA 닮음이죠? 각 F가 55도면 미친 거 아닙니까? 닮음하고 상관이 없지? AC 대 DE가 AC 대 DE가 4대 3이야. 그럼 여기가 지금 4대 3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SAS 닮음이 돼서 기역 디귿이네. 이해 가셨나요? 맞죠? 이해가? 3번 문제 가볼게요. 다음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 접었어. 자, 선분 CF를 점선으로 하여 꼭지점 B가 선분 AD 위에 점 E에 오도록 접었을 때 DE의 길이, 이 길이 구하라. 이것도 우리 많이 봤죠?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봐봐. 접었어요. 접었다는 의미는 뭡니까? 이 길이가 지금 뭐하고 똑같습니까? 여기가 4 더하기 x하고 똑같은 거지. 여기가 지금 4 더하기 x인 거죠. 됐나요? 그럼 이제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고라고라 피타고라 배웠잖아. 아니구나. 여러분들은 아직 고라고라 피타고라를 이거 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에? 그럼 여기가 뭐가 됩니까? 여기가 뭐가 돼요? 5가 되는 거지? 여기가 3이니까. 그럼 여기도 뭐가 돼? 접었으니까 5가 되는 거죠. 맞지? 이해가? 그러면 뭐가 있나요? 이 고라고라 밖에 없는데?
닮은 비로 해야 되겠구나. 그럼 여기 봐봐. 자, 봐봐. 내가 여기를 점백이라고 했어. 이렇게 할게, 이렇게. 잘 들어. 내가 이 각을 점백이라고 하면 여기도 점백이지. 맞죠?
네.
여기는 뭐가 됩니까? X라고 놔볼게. 됐나요? 그치?
네.
그러면 잠깐만, 접었어. 이렇게 놓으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할게, 이렇게. 아, 이 문제 되게 자주 나오는 문제라. 선생님 미안해. 이렇게 얘기해야 돼. 내가 지금 처음에 고라고라로 생각해서. 이거 잘 보자. 이거 잘 나와. 이게 접었지? 접은 거야. 그러면 여기가 지금 5지? 접었으니까 이 길이도 5가 된다, 이 소리야. 오케이?
네.
그 다음 지금 D에 여기 X라고 했지. 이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지. 맞죠? <clears throat> 그러면 봐봐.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를 내가 점백이라고 여기를 X라고 할게. 여기가 점백이고 여기 X지? 점백이 더하기 X는 몇 도야? 90도지. 맞죠?
네.
오케이?
네.
그러면 여기 봐. 각도를 여기를 먼저 놓으면 안 되는데. 점백이 X 90도. 잠깐만. 아닌데? 접은 각 똑같고 90도. 이렇게 생각을 해볼까? 자, 이 각을 선생님 A라고 할게. <clears throat> 이 각을 B라고 하고, 2x 더하기 A는 지금 몇 도냐? 90도지. 2 점백이 더하기 B도 몇 도야? 90도지. 맞죠?
네.
예? 아닌데? 내가 뭐 각을 뭘부터 잘 봐야 되냐?
5. 이 길이 X. 3대 4대. 얘들아, 지금 선생님 뭔 잘못을 하고 있냐?
A F 각 A F E L랑 B E C랑 같이.
왜?
그 90도로 하면은 그 AFE를 선택해서
이걸 점배기 X.
그리고 반대편
그러네. 이렇게 놔야 되겠네. 여기를 점배기라고 두고 여기를 X라고 놓으면 점배기 더하기 X가 90도 돼야 되지.
네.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되겠네. 여기가 90도니까 여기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점배기가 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지? 그래. 각을 선생님 순서 잘못 놨네. 그럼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지금 뭐야? 닮음이죠?
네.
그래. 그러면 닮은비가 뭐냐? 4대 8이죠?
네.
4대 8이 뭐하고 똑같냐?
1대2.
1대 2니까 이게 3대 X하고 똑같다 이 소리지?
네.
자, 1대 2가 3대 X니까 X가 뭐가 되냐? 6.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아이씨, 왜 이러는 거야? 이해 갔죠?
네.
그죠? 여기 각도 여기부터 놔야 되지. 점배기 X. 접은 각부터 놔버리니까 선생님 마탱이가 좀 갔었네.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 어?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가보자. 이것도 우리 많이 봤었죠? 여기서 EF의 길이를 구하래. 제일 먼저 여기 봐봐. 얘는 이렇게가 닮은비였지? 모래시계. 그럼 닮은비가 뭐가 되냐? 4대 10이니까 1대 3이란 말이야. 여기가 1대 3이죠? 됐나요?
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 봐봐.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삼각형을 보면 우리가 EF의 길이 X라고 하면 어떻게 돼? 밑변에 위치하니까 3대 4지?
네.
3대 4가 짧은 거 X 대 4. 오케이? 4x가 10이니까 X는 뭐가 돼? 3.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 갔죠?
네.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가볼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 모양의 그릇에 일정한 속도로 물을 채우고 있어. 그릇 높이의 3분의 1만큼 채우는데 높이가 이렇게 있어. 높이의 3분의 1만큼. 오케이? 채우는데 5분이 걸렸대. 이 그릇에 물을 가득히 채우려면 몇 분이 더 걸리는지 구하시오. 그랬죠. 오케이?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얘는, 자, 얘의 길이의 비를 뭐라고 해야 되냐? 3분의 1이니까 얘를 높이를 h라고 놓으면 얘를 뭐가 되냐? 3h지.
네.
닮은 비가 뭐가 돼? 3대 1이잖아. 맞죠?
네.
어? 근데 얘는 지금 뭐야? 물을 가득 채우니까 부피지.
네.
예? 부피니까 얘는 몇 분의 몇이야? 27대 1이 된다 이 소리죠?
네.
오케이? 그럼 여기 봐봐. 3분의 1을 채우는데 5분 걸렸지? 1을 채우는데 5분이 걸렸잖아. 예?
네.
그지? 그러면 몇 분이 걸리는 거야? 잠깐만. 아, 이건 아니다. 자, 3분의 1을 채우는데 5분이 걸렸잖아. 물을 가득 채우려면 몇 분의 몇이 더 있어야 되냐? 자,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부피의 비가 지금 길이의 비가 3대 1이잖아. 그치? 부피의 비는 21대 1이 맞단 말이야. 에? 그러면 1을 채웠지? 그럼 남은 게 어떻게 돼? 26이 남았잖아. 그치?
네.
그럼 물을 가득 채우려면 26에다가 뭘 곱해야 돼? 5를 곱해야 된다, 그지? 1을 채우는데 5분이 걸렸으니까. 이해가?
네.
그래서 얘는 몇 분이 걸리는 거야? 130분. 아, 이거 많이 틀렸어. 맞아. 쌤아, 이해가? 다시 한번 설명할게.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거 정말 포인트 잡자. 이 문제 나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자, 높이가 얘를 h라고 하면 얘가 지금 3분의 1의 h지. 그치? 3분의 1만큼 채웠으니까. 그럼 길이의 비가 어떻게 돼? 닮은 비가 h 대 3분의 1 h니까 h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 1대 3분의 1이지.
네.
그럼 닮은 비는 뭐가 되냐? 3으로 곱하면 3대 1이잖아. 이게 길이의 비지.
네.
그럼 부피의 비는 어떻게 돼? 3의 세제곱 대 1의 세제곱이잖아.
네.
부피의 비는 27대 1인 거 알았단 말이야. 근데 1을 채우는데 얼마 걸렸어? 5분이 걸렸지. 가득 채우는데 몇 분이 더 걸리는지 구하라고 했잖아. 몇 분이 더 걸리는지.
네.
그러면 1은 채웠잖아. 그럼 남은 게 뭐야?
27에서 1을 빼면 26이 남았잖아. 1일 때 5분이 걸렸잖아. 그럼 26을 더 채우려면 26에다 뭘 곱해? 5분을 곱하니까 몇 분이 더 걸려? 130분이 더 걸린다 이 소리지. 알겠어요?
네.
이해 갑니까?
네.
저 5번 이거 되게 많이 틀릴 것 같아요. 이거 순간적으로 마팅에 가면 엄청 틀립니다. 알겠지? 이해 갔어요?
네.
자, 그 다음 6번 문제 가볼게. 징글징글하네. 자, 다음 그림의 정사각형 CDEF의 넓이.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자, 고라고라 때리자. 여기를 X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X의 제곱은 12의 제곱 더하기 16의 제곱이죠? 자, 도와주세요. 얘는 144고 256이니까 어머?
256.
400이지?
네.
얘는 20의 제곱이야. 그래. 할만하네. 여기를 다시 y라고 놓을게.
네.
우리는 뭘 구하면 돼? 얘의 넓이. Y의 제곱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여기서 고라고라 때리면 어떻게 돼? Y의 제곱에 20의 제곱이 뭐하고 똑같냐? 25의 제곱이지? 여기서 y 제곱만 구하면 돼. 25의 제곱이 뭐야? 625지? 20의 제곱은 400이니까 1을 빼면 225. 그 답이 225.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야? 알았나요? 이해 갑니까? 안 갑니까? 진짜로 갔어요?
네.
진심이죠? 자, 7번 봐볼게. 자, 직각삼각형인 걸 고르면 어떻게 돼? 5번이네. 9대 12대 15가 딱 보이지?
네.
3대 4대 5고 이거 7, 이거 아니니까. 오케이?
네.
자, 오늘 244쪽까지 딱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245쪽 그거 프린트 꼭 잘 갖고 오세요, 여러분.